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인천광역시 동인천에 위치해 있는 대박, 예, 로또 대박 났다가 아니라 여기 이름이 골프존 대박점입니다. 골프존파크 대박점. 여기는 투비전으로 오픈한 지 지금 일 년 됐는데요. 일 년 만에 엔엑스로 업그레이드를 진행 중입니다. 지금 신경 써서 저희 작업자들이 선 매립부터 해서 꼼꼼하게 작업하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작업이 진행 중이고요. 저희가 영상에서도 한번 만나보셨죠? 한 두어 달 전에 빔 프로젝터 클리닝을 했는데요. 네, 여기가 소니 육, 육십, 소니 오십 모델을 사용하는 매장이에요. 지금 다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인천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제일 규모가 큰, 뭐 지디알 타석을, 지디알 타석이 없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여기가 제일 룸 개수가 제일 많고요. 어, 제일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오래된 건물이다 보니까 이제 사우나하고 뭐 기타 등등 건물을 같이 사용을 해서 주차장이 살짝 협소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안에 공간은 굉장히 넓고 굉장히 쾌적합니다. 네, 이렇게 지금 다 철거를 하고 지금 골프존 설치팀에서 와서 양중을 하고 있습니다. 물건을 나르고 있습니다. 뒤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이렇게 엄청나게 넓고, 어, 여기 피씨방이 있긴 한데, 어, 보니까 피씨방이 폐업 상태네요. 네, 골프존 이용하시는 손님들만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게 매장이 지금 영업 중에 있습니다. 아마 오늘 엔엑스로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요. 어, 내일부터 구월 이십육일이죠. 내일부터 새로운 시스템으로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오늘 저희 케이피에이치에서는 빔 프로젝터 설치는 하지 않고요. 신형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유지보수 좀 관리 잘 해드리고, 네, 케이블만 광 에이치디아이 이 점 영, 네, 포케이 케이블로 저희가 매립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골프존파크 동인천 대박점, 네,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요 근처 사시는 분들은, 어, 엔엑스 업데이트하고 한번 방문해 주세요. 여기 사장님께서 이벤트도 하신다고 하니까요. 네, 방문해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